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수타로입니다. 혹시 저한테 개인적으로 일 대일 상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타로살롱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고 오 분 정도 저한테 먼저 상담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코인을 지급을 해드리니까요. 어, 개인적으로 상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타로살롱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걸 좀 가져와 봤냐면 어, 여러분과 재회를 원하고 있는 사람, 여러분과 다시 만나길 원하는 사람의 그림을 좀 가져와 봤어요. 근데 뭐 상대분이 재회를 원하든 다시 만나고 싶든 그렇게 생각하는 거랑 별개로 실제로 다시 만나게 될지 안 될지 이것도 좀 보려고 합니다. 만약에 잘 안 될 것 같이 나왔다. 그럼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하시는 게 좋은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흘러가게 두시는 게 좋은지 이것도 좀 봐드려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이 예상하는 거랑 완전 다른 분이 나올 수도 있겠죠. 한 가지 더 생각해 주실 점은 여러분하고 꼭 사귀었던 사람이 아닐지라도 어, 여러분하고 조금 연고가 있었던 사람, 여러분하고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약간 썸? 관계였던 사람도 지금 이제 썸봉이 난 상태다. 그러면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지 이런 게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쨌거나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과의 만남을 다시 진행해보고 싶어하는 사람, 한 사람, 가장 강력한 사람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. 어, 여러분 본인을 떠올리시면서 왼쪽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의 카드 중, 어, 딱 눈에 들어오는 카드 하나 혹은 두 개 정도 봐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시간 드릴게요. 네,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. 네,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하고 한 번 정도 어떤 식으로든 다시 엮이실 수는 있겠는데, 어, 요게 일적으로 엮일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것 같아요. 좀 더 공적인 부분에서 뭔가 우리 둘이 아니라 좀 여러 명이 함께 있는 그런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것 같은 그림들, 요런 걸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상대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이냐면 여러분하고 과거에 한번, 어, 이제 깨졌는데 이 깨진 게 되게 안 좋게 헤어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뭐 누구를 통해서, 어, 소개를 받았다든지 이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, 처음부터 우리가 일 대일로 아는 사이였던 게 아니라 중간에 한 명 사람이 껴있는 것 같은 모습들이 좀 보여지거든요. 근데, 어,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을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지 않아요. 처음부터 그렇게까지. 근데 상대분은 약간 여러분한테 상처를 좀 받은 느낌? 음. 그래서 우리 관계 자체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될 거라고는 좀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거나 여러분이든 상대분이든 누군가 말 실수를 했다든지 해서 이 관계가 좀 와장창 깨졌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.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을 엄청나게 좋아하진 않았더라도 그분에 대한 생각을 은은하게 계속 하고 계시는 것 같긴 해요. 그래, 그 사람하고 내가 아, 그냥 이렇게 됐다면 조금 좋게 흘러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? 뭐 요 정도의 가능성은 두고 계시는 상태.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하고 너무 다시 만나고는 싶지만 사실 상대분이 고집도 좀 있으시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 관계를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이 너무 강하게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란 사람 자체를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온 몸으로 받아들일 그런 준비가 되어 계신 상태도 아니고, 음. 그리고 과거에 본인이 약간 상처를 받은 게 조금 큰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하고도 처음 이제 다시 어떤 재회를 원하게 될 때도 약간 처음부터 연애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어, 약간 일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그 소개를 해주셨던 분이라든지 중간에 누군가를 끼워서 좀 이렇게 만나고 싶어 하는 것 같은 그림이 좀 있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이분이 아무리 여러분과의 재회를 생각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게 조금 두려우신 느낌이에요. 그래서 사실 생각만 하고 행동적인 부분이 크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고, 여러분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고 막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런다든지 이런 행동이 약간 바람기가 있는 건 아니고, 어떤 느낌이냐면 괜히 본인이 여러분한테 미련을 가지고 있는 게 티가 나기 싫어서, 음, 그래서 일부러 막 자기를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한테만 잘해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막 잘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여러분을 헷갈리게 만들 수 있어요. 아, 이 사람 날 그냥 공적으로 생각하나? 그냥 나한테 잘해주는 건가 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, 결과적으로 여러분은 이분을 되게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고 상대분은 결국 그 자리에 이제 눌러 앉아가지고 아, 괜히 내가 또 괜히 그랬나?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 그림이거든요.
그래서 일단은 마지막 결론 자체가 no로 났기 때문에 이분과의 재회를 기대하기는 되게 어려운데 여러분한테는 딱히 아쉬울 게 없어요. 왜냐면 여러분은 이분하고 재회를 하고 싶어 하시는 그림 자체도 아니고, 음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하고 어, 이제 좀 만나게 되실 것 같은 그림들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 관계 자체가 어, 되게 어떤 연애를 목적으로 처음부터 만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재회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도 그렇게까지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연애를 사실 빼고 보잖아요. 연애를 빼고 보면 되게 괜찮은 관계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우리 서로의 지식을 좀 공유할 수도 있는 관계들이고, 어, 우리 둘 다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될까? 똑똑해요. <laughs> 그래서 서로가 서로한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 지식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이나 뭐 여러 가지로. 어, 그리고 상대방 같은 경우에도 일처리에 있어서 되게 능하고 여러 가지로 상대분이 안정감이 없는 사람까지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괜찮은데, 어, 우리 사이에 이렇게 불꽃이 튀는데 이 불꽃이라는 것 자체가 여- 원래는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뭔가 이 불꽃이 개입이 된 순간 우리의 관계가 좀 이렇게 파사삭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음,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런 현명한 관계로서만 남을 수 있었다면 그냥 괜찮은데 뭔가 이런 연애적인 불꽃이 튀어나오고 이런 불꽃들이 이는 순간부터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좀 약간 관심을 끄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특히나 여러분이. 그래서 뭔가, 어, 약간 불편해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사실 연애하기에 아주 적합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. 음, 서로의 성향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은 느낌도 있고, 특히나 상대분의 어떤 안정감 있고 뭔가 약간 보수적인 느낌을 여러분은 좀 답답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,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나 상대분이나 두 분 다 약간 누군가를 만나면 그 사람을 컨트롤하는 위치에 있어야 된다라는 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분을 약간 지배하려고 하고 상대분도 자기 틀에 여러분을 좀 맞추려고 하고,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연애를 하기에 둘 다 너무 주도권자의 입장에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쉽지 않아요. 음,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하고 상대분은 한 번 정도 다시 엮이실 수는 있어요. 명확하게. 어떤 식으로? 일적으로, 음, 일적으로 좀 엮이게 되거나 아니면 공적으로 어떤 집단 안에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실 가능성은 있지만 연애적으로 다시 좀 연결이 된다든지 이건 좀 어려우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어떤 좋은 관계냐? 이런 좋은 관계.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연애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 관계가 좀 별로였는데 일적으로 생각해보고 우리가 서로를 되게 친구인데 좀 조금 더 지식적인 친구, 어, 조금 더 우리가 지적으로 좀 나눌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친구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서 우리의 케미가 좀 발동이 된다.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일단 그림은, 어, 어느 쪽이 됐든 좋은 그림이긴 해요. 이분하고는 친구로 지내도 어쨌거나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뜻이니까. 근데 연애를 기대하셨다면 여러분이 어쨌거나 별로 원치 않으셨던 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잘 될 가능성도 좀 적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어, 이 그림은 언제까지로 보시면 되냐면 지금으로부터 최대 삼 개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름이 끝나기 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요 정도까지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카드, 네, 여기까지 마칠게요. 네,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오픈해볼게요.
네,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리딩 한번 시작해볼게요. 네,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상대분하고 관계가 뭔가 되게 빠르게 발전했던 것 같은 그림이 있어요. 근데 이 빠르게 발전한 거는 뭔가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이 전혀 확인이 되지 않았던 상태에서 관계가 좀 빠르게 발전했던 거여서 중간에 한번 브레이크가 걸렸던 것 같은 그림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헤어졌었다라기보다는 썸 타던 와중에 뭔가 흐지부지 됐었던 그런 느낌이 훨씬 강해요. 상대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에 대한 되게 생각이 많고 어, 되게 약간 짝사랑처럼 여러분을 좋아했던 것 같긴 하지만 어떤 식으로 좋아하는지, 그러니까 본인이 뭐 때문에 여러분을 좋아하는지가 명확하지 않았던 상태였고요. 우리 사이의 키워드가 일단 비즈니스가 떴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좀 연관이 되어 계신 분일 수 있겠고, 어, 여러 가지로 지금 fireside 같은 경우에도 되게 편안함을 의미하는 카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보다 오래 알았던 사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일적으로 오래 알았던 사이, 혹은 오래 알았다가 일적으로도 관계가 생긴 사이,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상대분이, 어, 여러분한테 표현을 해오거나 이랬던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뭐 약간 분위기에 휩쓸려서 서로 약간 썸 타는 것처럼, 혹은 뭐 이제 좀 약간, 어, 관계가 약간 발전할랑 말랑 뭐 요 상태에서 한번 브레이크가 확 걸리고 나니까, 확 걸리고 나니까 우리가 서로에 대한 가능성을 두긴 했지만 딱히 별게 없는 상태로 계속 이제 좀 갔던 것 같아요. 그런 느낌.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제안을 해왔냐면, 어쩌면 이때부터 여러분과 상대분의 어떤 비즈니스적인 관계가 시작됐을 수도 있겠는데, 나랑 뭐 이거 같이 할래? 나랑 이런 거 같이 해볼래? 뭐 일, 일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이라든지 같이 해볼래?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하고 상대분의 관계가 한 번 더 시작이 됐는데, 뭔가 그 시작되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너무 일적인 관계 혹은 너무 이렇게 좀 편안한 관계로 약간 자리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딱히 이 사람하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계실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. 음. 그래서 이 사람하고는 관계가 이미 이렇게 굳어졌는데 뭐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? 이런 느낌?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결론에 카드에서 우리 천사님이 성공한다고 하잖아요. 그렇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일단은 관계가 재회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, 그러니까 연애적으로 어쨌거나 관계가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, 요 흘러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카드에서도 요 결론 카드들도 지금 다 여러분과 상대분의 결론이 좀 다르거든요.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한테는 되게 이게 엄청나게 큰 충격이에요. 왜냐면 이 사람하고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. 연애적으로 이 사람이 나한테 다가오게 될 줄 몰랐거든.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이중적인 마음이 드는 거예요. 이 사람하고 이 관계를 이렇게 시작해버리면 우리의 일적인 관계가 뭉그러지는 건 아닐까? 우리의 이런 편안했던 관계가 뭉그러지는 건 아닐까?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 가능성은 항상 생각을 해두곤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는 내가 좀 균형을 맞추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또 이 난리를 치면 <laughs> 우리가 또 관계가 이제 바, 어, 이제 바사삭 부서지는 게 아닐까? 이런 고민이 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약간 충격적인 어떤 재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상대분은 어쨌거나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접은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계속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 본인 마음에 확신이 있거나 이렇지 않았기 때문에 어, 그냥 여러분 옆에서 좀 맴돌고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에 가깝고, 그렇기 때문에 상대분은 마음을 굉장히 농축하고 농축해서 이렇게 좀 축적한 상태에서 여러분한테 갑작스러운 고백을 해온다든지 좀 그렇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아무리 길어봐야 뭐 삼 개월 안쪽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구월이 지나기 전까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상대분 쪽에서 어쨌거나 여러분께 먼저 표현을 해오는 건 맞아요. 그래서 우리 관계가 발전을 하게 되는 것도 맞고, 근데 여러분한테 굉장히 고민되는 어떤 재회가 될 거예요. 이걸 재회라고 얘기하기 좀 웃기긴 해요. 왜냐면 상대분하고 헤어지셨던 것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말씀드렸던 대로 좀 썸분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어쨌거나 두 분 다 고민이 되시는 건 사실일 거예요. 지금 보니까 그렇네요. 만나면 잘 될까? 사실 이런 거는 일단 만나시고 나서 보시는 게 더 낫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선 다루지 않겠고, 어, 상대방 쪽에서 너무 해맑게 어, 우리 만나면 안 돼? 나 너 아직도 좋은데? 이렇게 오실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은 뭔가 아, 이제서야 좀 우리 사이에 정리가 좀 이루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갑자기 또 날 이렇게 흔들어 놓으니까 어, 어떡하지? 내가 이렇게 <laughs> 내가 이렇게 또 마음이 무너져서 괜찮나? 이런 느낌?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예전에 상대분을 좀 좋아하셨는데 그 마음을 이렇게 열심히 좀 정리하셨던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, 상대분 쪽에서 반응이 없으니까 음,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그렇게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것 같은데 상대분 쪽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을 흔든다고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어요. 여러분한테서 이렇게 고민이 좀 되는 그림들이 나오는 이유가 상대분이 고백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여러분을 연애적으로 흔들려고 하는 것 같은 모습이 있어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직접적인 고백은 안 하면서 계속 뭔가 약간 플러팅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은 얘가 진짜 날 좋아해서 이러는 건지 날 갖고 노는 건지 오히려 굉장히 약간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. 음, 나를 좀 갖고 논다 생각해서. 어, 어쨌거나 근데 이분과의 관계 가능성은 굉장히 좀 높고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너무 이렇게 경계심을 많이 표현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음, 그래서 일단은 좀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누군지 대충 예상이 가실 거예요. 근데 왜냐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 같이 보이기 때문에. 근데 예상이 안 간다. 어, 전혀 이런 사람 없는데요? 그럼 잘못 뽑으신 거니까 다른 카드 한번 뽑아서 다시 들어보시길 바랄게요. 네, 여기까지 두 번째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할게요. 그림은 되게 좋아, 그림은 되게 좋네요. 네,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. 오! 재회 그림이 명확하게 나온 건 여러분이 처음입니다. 자, 요 새로운 방향을 찾으라는 것 자체가 지금 무슨 뜻이냐면, 어, 여러분하고 상대분의 관계가 제가 봤을 땐 재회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. 왜냐면 우리는 이미 관계가 계속 이어진 상태이긴 했거든요. 근데 이 관계가 처음에는 분명 연애 같은 거였는데 가면 갈수록 약간 애증의 관계가 됐을 수도 있고, 혹은 처음에 연애처럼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약간 그러니까 좀 성적인 관계로 흘러갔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우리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은 했는데도 사귀지는 못하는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상대분한테 뭐 사람이 있었다든지 이미 여러분한테 사람이 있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장애물들이 계속 있었던 것 같이 보이기는 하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 이 장애물을 해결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이라기보다는 상대분에 가까워요. 음, 그래서 우리 관계가 약간, 아, 좋았다가 뭔가 이, 이 두 명의 그림이 약간 이렇게 구속된 관계로 갑자기 바뀌는 게 보이면서 우리의 관계의 방향성 자체가 이게 아니라 다른 쪽을 좀 선택해야 된다라는 그림들이 좀 있는 거예요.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겠죠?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일단 상대분 입장에서 그림을 보자면 처음부터 여러분한테 관심이 많았어요. 그랬고 여러분하고 친해지고 싶었고 여러분한테 다가가고 싶었어요. 과거의 그림에도 그래요. 근데 이 그림은 또 한편으로 보면 굉장히 정신이 없는 그림이기도 해요. 할 게 되게 많아가지고. 그래서 여러분한테 관심이 있었어도 관심을 못 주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여러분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마음에 대해서 엄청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시간이 없었고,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약간 좀 소홀해졌다고 해야 될까? 이분한테 있어서 그런 느낌들이 좀 있거든요. 혹은 이분한테 이동수가 강하게 드러나 있는 걸 보니까 우리가 이미 멀어져 있는 상태, 그러니까 이걸 재회라고 보기엔 좀 웃기죠. 왜냐면 우리는 이미 좋아하는 마음을 확인했지만 서로가 서로의 상황이 묶여서 서로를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좀 떠나게 되었다, 이런 느낌이 있기도 하니까요. 그래서 서로한테 관심이 없는 채로 좀 지냈는데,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그 와중에도 상대분을 계속 좀 기다리던지 아니면 좀 계속 보고 싶어 하던지 이랬단 말이에요. 상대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심이 없었어요. 그동안 관심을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어. 그랬는데 그랬는데 지금 이 순간, 이 순간까지도 여러분한테 관심이 크게 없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여러분한테 끌리는 건 사실이거든요. 몸이 끌리든 마음이 끌리든 뭔가 끌리긴 끌려. 근데 내가 다가갈 수는 없는 상태다. 이렇게 얘기를 지금 계속 호소를 하는데, 앞으로 삼 개월 안쪽으로 우리 그림에 재회와 관련된 너무나 명확한 그림들이 좀 떴기 때문에 우리는 재회가 가능하다. 근데 요 재회가 가능한데 새로운 방향을 찾으라는 게 뭐냐면, 어, 여, 아마 여러분이 아니라 상대분한테 하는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결론이 좀 나야 돼요. 이 결론을 못 내고 자꾸 우리가 어딘가에 속박되어 있고 얽혀있는 상황으로 막 이렇게 뒤엉켜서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. 좋지가 않죠, 당연히. 왜? 우리 관계가 결론도 안 난 상태로 뭔가 썸도 아니고 사귀는 것도 아니고 무슨 파트너도 아니고 이상한 관계로 흘러가고 있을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. 음. 그래서 지금 어떻냐면 여러분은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. 여러분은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상대분이 뭔가 정리를 해야 돼. 일을 정리하든 사람을 정리하든 주변을 정리하든 뭔가 정리를 하고 여러분한테 오셔야 되는데 지금 그게 잘 안 되죠. 음. 그래서 요거는 시간이 필요해요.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먼저 상대분한테 막 연락을 하시던지 이럴 필요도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상대분이 뭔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. 어쨌거나 새로운 방법을 찾게 되고 새로운 방향을 정하게 돼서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다가오게 되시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삼 개월 안쪽으로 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보시면 우리 사이에 어떤 풍요로움이 또 흘러 넘치고 있는 걸 보니까 음, 우리 관계가 어쩌면 그 과거보다도 훨씬 더 좋은 관계로 흘러갈 수도 있어요. 상대분의 과감한 선택과 과감한 결정으로.
어, 이게 지금 제가 자꾸 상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여러분한테 하는 조언일 수도 있어요. 똑같이 좀 과감하고 과감한 선택과 어떤 결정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. 이런 느낌도 좀 보여요. 어떻게 보면 여러분 입장에서 먼저 약간 결론을 내라고 압박을 줄 수도 있겠죠. 음, 그렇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어쨌거나 앞으로 한 달 안쪽으로 먼저 연락을 하시거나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꼭 내가 연락을 해야만 하겠다. 상대 쪽에서 너무 나한테 진짜 관심 안 주는 것 같고 난 이딴 식으로 관계 흘러가는 거 너무 싫어. 이렇게 생각하시면 칠월보단 팔월, 팔월에 연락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고, 이 연락을 하실 때는 상대분을 끊어낸다는 마음으로 연락을 하시는 게 더 나아요. 그러니까 우리 다시 만나자 이런 연락이라기보다는 우리 관계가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 나 굉장히 좀 불쾌하고 나는 너가 마음을 좀 빨리 정했으면 좋겠어. 상황을 정리하든 뭔가 정리했으면 좋겠어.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이 보이거든요. 음, 어떤 방식으로가 됐든 여러분이 지금 하시던 것과 좀 다른 스탠스를 보이게 되신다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언제냐면 이건 칠월 중이라기보다는 팔월 중으로 어, 조금 더 한 템포 늦추시는 게 좋을 것 같이 보이긴 하네요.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건 없지만 관계를 확실히 하셔야 될 필요는 있어요. 어, 앞으로 뭐 구월, 시월, 십일월 이렇게 가도 계속 이 관계로 머무르고 싶지 않으시다면은. 근데 뭐 그렇게 머무를 것 같지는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상대분이 어떻게든 행동을 하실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 입장에서 좀 답답하시다면 팔월 정도에 연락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다. 근데 매달리거나 이런 방향이 아니라 좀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, 관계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좋은 그림이긴 해요. 어쨌거나 어, 재회가 되는 그림이기도 하고 방향을 좀 새롭게 잡게 된다라는 그림이기도 하니까요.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되겠네요. 세 번째 카드 여기서 리딩 맞춰보고요. 도저히 어, 내가 이 사람 누군지도 모르겠고 나랑 관련이 없는 사람인 것 같아. 이렇게 좀 생각이 드시면 다른 카드 뽑아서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 네, 왼쪽에서 네 번째 마지막 카드 한번 오픈해볼게요. 오. 자, 그림이 너무 명확하게 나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자, 일단 재회 여부로만 말씀드리자면 재회는 안 되고요. 어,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만약에 재회를 원하는 상대를 생각하고 들어오셨다면 그분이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. 지금 보니까 여러분과 재회를 원하는 사람은 일단 여러분이 재회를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상대가 여러분과의 재회를 원하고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생각하고 뽑았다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고, 지금 그림 봤을 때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대분하고 헤어지신 것 자체를 싫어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. 이분하고 관계가 끝났던 것 자체를 그렇게 싫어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그림을 보니까 여기 보시면 우리 관계가 애초부터 약간 속박과 되게 위험한 관계였다고 얘기하거든요. 굉장히 좀 구속되어 있는 관계, 위험했던 관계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기서 벗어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단 말이에요. 어, 여기 보시면 칠 번에서 팔 번의 흐름이 진짜 웃긴 게 여, 이 성에 여러분이 갇힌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들 다 물리치고 이렇게 뛰쳐나온 거거든요. 이 너른 평야로, 이렇게 이 너른 벌판으로 여러분이 뛰쳐나오기 위해서 고-, 굉장히 고생하셨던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이 벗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어. 근데 이렇게 벗어나고 나니까 어떠냐면 여러분이 굉장히 행복해요.
심적으로 만족감이 너무나 너무나 커요. 근데 지금 우리 결론만 봤을 때는 어쨌거나 우리 관계가 망한다는 <laughs> 얘기가 나오거든요. 음. 근데 이게 어떠냐면 상대분 쪽에서 여러분을 너무 좋아하니까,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너무 크니까 여러분을 자꾸 이렇게 좀 자기 맘대로 좀 휘두르려고 하고 좀 자기 바운더리 안에 가두려고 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. 너무 함부로 대했던 거죠, 여러분을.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도 헤어지자는 말을 한 것도 상대분일 수도 있는데, 근데 이것도 뭔가 어, 약간 예를 들자면 여러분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한테 아, 이렇게 해볼까? 라고 얘기한 사람이 아니라 야, 무조건 네가 잘못한 거야. 그 약간 가스라이팅 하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강하고, 상대분의 특징은 연애를 해본 적이 많지는 않은데 어, 그리고 약간 애처럼 굴고요. 너무 감정적이에요. 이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. 그래서 자기 감정을 좀 주체 못하고 여러분을 좀 이렇게 휘어잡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느낌도 너무 강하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마 예상이 좀 가시는 분이어야 돼요. 이 카드를 뽑으시는 분이라면. 왜냐면 이분하고는 관계가 애초에 정말 연애적인 관계로 한번 엮였던 적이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뭐 썸이나 요 정도가 아니라도 어, 썸 정도일 수도 있겠죠. 근데 썸 관계 안에서 이분이 여러분을 이렇게 휘두르려고 했다면 그건 진짜 막장이죠. <laughs> 근데 어쨌거나 그래서 여러분하고의 관계도 본인이 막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 거야. 막 자기 혼자 썸 탔다가 자기 혼자 선 그었다가 약간 이런 느낌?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에 대한 이런 행동들, 여러분을 엄청 함부로 대했던 이런 행동들을 본인이 마지막 순간에, 그러니까 앞으로 삼 개월 안쪽으로 굉장히 좀 후회하고 힘들어하고 미련을 가지고 아, 내가 이 사람한테 너무 잘못했다, 이 사람 나 다시 너무 만나고 싶다, 이렇게 되는 것 같은 그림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은 절대 이 사람과의 재회를 원하지 않죠. 왜? 지금도 이미 너무 만족스럽거든요, 여러분은. 그래서 어떻게 그리면 어떻게 나오냐면 상대분 쪽에서 먼저 여러분한테 막 연락을 해오려고 막 할 수도 있겠는데 여러분이 딱히 이분을 받아주시는 것 같은 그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관계 자체가 좀 지금 이미 평화롭게 흘러가고 있는데 굳이 상대분이 약간 그럴것 부스럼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연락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변수를 만든다면 그게 오히려 여러분한테는 좀 약간 고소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상대분의 특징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면 어, 그러니까 좀 이랬다 저랬다도 좀 심한데 이게 다 되게 감정 기복이 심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약간 여러분한테 어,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자기가 원할 때만 막 관심을 주고 자기가 썩 원치 않을 때는 여러분이 하는 말도 약간 무시한다든지 이랬을 수도 있어. 카톡도 자기가 원할 때만 답장이 엄청 빠르고 여러분한테 막, 아, 왜 답장 안 해? 이말면서 막 독촉하면서 자기가 좀 바쁘거나 자기가 놀 때는 막 잠수 타고 이런 느낌? 어, 좀 강해요. 그래서 약간 배려가 좀 많이 부족한 분이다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하고 만나든지 썸을 타든지 뭐 이런 와중에서도 내가 너무 배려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었고 내가 할 것도 많은데 이 사람하고 시간 낭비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러셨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어쨌거나 여러분한테는 좋아요. 왜? 재회는 안 되니까요. 음, 이 사람은 어쨌거나 여러분이 이런 걸 생각하고 들어오셨으면 좀 웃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, 어, 그 사람이 나랑 헤어진 거 후회하나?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행동했던 거 좀 반성하나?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오신 분이 계시다면, 음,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굉장히 좀 반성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좀 맥락상 좀 잘 맞는다면. 어쨌거나 삼 개월 안쪽으로 이분은 굉장히 땅을 치면서 후회를 하게 될 것이고 자기가 행동했던 것들에 대한, 어, 그만한 업보를 받게 될 겁니다. <laughs> 이 정도로 리딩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좀 통쾌한 리딩이네요. 여러분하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안 됐네요. 안 되겠네요. <laughs> 여러분이 썩 원하시는 것 같지도 않고, 만에 하나라도 여러분이 이분하고, 어, 재회를 원하게 되신다면 상대분 쪽에서 연락이 올 가능성은 있으니까 받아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. 근데 지금 그림 봤을 때는 이분하고 다시 만나시는 것도 좋아 보이진 않네요. 음. 여기까지 리딩 맞춰보고요. 혹시 내 얘기가 아니고, 어, 누군지 진짜 도저히 모르겠다. 다른 카드 뽑아서 들어보세요. 네.